<laughs> 친구들 안녕, 비주예요. 오늘은 사슴벌레를 한번 풀어줄 건데요. 한번 사슴벌레 풀어주게 저 멀리 산으로 가볼까요? 고고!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얼마나 남았나요?
이제 거의 얼마 안 남았어요. 이쪽 집을 넘으면은 저기 그쪽에 차 있는 부분에 올라가서 풀어줄 거예요. 우리 빨리 가요. 친구들, 여기 도로에서는 위험해가지고 부모님 손을 꼭 잡고 걸어가야 됩니다. 가볼게요, 친구들. 저 뒤에는 지금 아빠가 지금 따라오고 있었는데요. 아빠는 멋진 백수아빠 채널이에요. 이 영상을 찍으면 구독 꾹꾹 눌러주고 좋아요도 꾹꾹 눌러준 다음에 아빠 채널은 멋진 백수아빠 채널이라고 했죠. 그런데 멋진 백수아빠 채널에서는 만들기 뭐 그런 걸 해볼 거예요. 친구들, 이제 숲에는 가고요. 이제 사슴벌레 찾는 데를 갈게요. 가볼게요. 여기에서는 여기 부분을 따라 안 가고 친구들은 저만 따라오세요. 되게 깊어요. 오, 친구들 하늘 좀 보세요. 하늘, 오늘 날씨가 되게 좋아요. 친구들, 이제 좀 위험하니까 부모님 손을 잡고 꼭 올라가세요. 됐다. 여기 산 높은 데 올라갈 때는 부모님 손을 꼭 잡고 올라가고, 여기 떨어질 좀 위험한 데는 부모님 손으로 갖고 자기가 가운데 있으면서 산에 떨어지지 않게 조심히 걸어가면 좋겠습니다. 뛰면은 떨어질 수도 있어요. 그럼 다시 가볼까요?
우와, 나뭇잎이 있고, 신기한 나무도 있고, 저기 이쁜 것도 있고, 아, 나무가 잘라진 거 길을 막고 있네요. 나무가 잘라진 게 있어요. 누가 또 사냥 나와가지고 누가 이 나무 이렇게 곡기로 땅땅 해가지고 간 거 아니야? 우리 집이 벌써 다 보여요. 저 검은색이랑 하얀색이랑 큰 집 많은 거 보이죠? 거기에서는 우리 집이니까 잘 보이니까 조심 조심 올라가서 어디를 풀어줄지 잘 모르겠어요. 얇은 나무도 뭐가 있는지 한번 관찰을 똑똑히 해볼게요. 친구들도 관찰을 쭉. 이제 두꺼운 나무 좀 해볼게요. 아무 문제도 없어요.
여기 개미가 있는 것 아닌가요?
개미가 있어요. 개미가 한 마리는 있으니까 어디다 풀어줄지 고민 좀 하고 풀어줄게요. 꽃이 정말 많고 나뭇잎이 많고 떨어질 공간이 많고 그래요. <laughs> 조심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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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갈게요.
꽃을 한번 관찰해 볼까요?
꽃? 이쁜 게 많네요. 저기 꿀벌까지 있어요. 친구들, 왜 꽃에 꿀벌이 와서 저기 안에 꽃을 왜 가져가는지 제가 관찰을 해봤더니 이제 알아진 것 같아요. 꽃에서는 꿀이 안에 숨어 있으니까 꿀벌이 날아서 꽃 안에 있는 꿀을 다 몽땅 가져가는데요. 가져간 다음에 꿀벌은 꿀을 필요하니까 꿀 글자가 들어가니까 꿀벌이란 뜻이에요. 거기는 일단 가고. 친구들, 이 섬에 가니까 좀 더워진 것 같아서 선풍기를 일단 발견할게요. 여기는 가방이 없을 때 놔주는 가방이에요. 저번에 탐험할 때 가방은 잊어버려가지고 여기에다 대신 선풍기를 놔줬는데, 하나, 둘, 셋, 짜잔! 이 선풍기예요. 아, 시원하다. 이제 말고 다시 가볼게요. 더울 때 이거는 사용할 수도 있어요.
친구들도 봐라. 친구들 어때요? 시원하나요? 시원하니까 다시 가볼게요. 하나, 둘, 셋! 어때요? 이쁜가요? 벚꽃인가? 아니, 일단 벚꽃처럼 많이 떨어졌어요. 저기도 봐봐요. 벚꽃처럼 벚꽃이 너무 많아요. 이제 도망가야지! 친구들 어디에서 풀어줄까요?
축축하고 썩은 나무가 있는 곳이 사슴벌레가 살기 좋아하는 곳이에요.
네, 이제 썩은 나무랑 축축한 나무를 찾아볼게요. 친구들 여기에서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에서 어떻게 가요? 아빠 손을 꼭 잡고 갈게요.
여기 하얀색 돌이 많은 곳이에요.
여기는 하얀색 돌이 많은 곳이. 여기 개미까지 있어요. 아, 어디에서 풀어주지? 썩은 곳을 발견했는데 개미들이 너무 많아요. 장수풍뎅이가 저기 풀어주면 잡아 다 먹겠어요. 친구들, 여기에 나뭇잎 바다가 있어요. 이건 아까 덥다는데 이제 별로 안 더워졌어. 그래서 다시 놓고. 친구들 이제 거의 다 가요. 이제 좀 있으면은 썩은 나무랑 축축한 나무가 나올 거예요. 아까는 친구들이 못 봤는데 아빠랑 손잡고 갔어요. 어디로 가죠? 어디로 갈까요? 친구들 발견했어요. 썩은 나무예요. 이제 사슴벌레를 놔줄게요. 이 가방에 사슴벌레가 들어있어요. 짠! 남자예요. 친구들 사슴벌레한테 할 얘기 좀 말할게요. 사슴벌레, 네 이름은 크롱이야. 이제 다른 데서 잘 지내고 나 없어도 잘 지내. 그럼 안녕. 무서워요. 아, 너무 무서워. 아, 친구들 무서워요. 탐험하는 게 만약에 친구들이 산 좀 있으면 올라갈 거면은 여기에서 올라갈 거면은 장수풍뎅이를 꼭 봤으면 좋겠어요.
안녕. 좀 풀어줄게요. 지네. 나무에다 이걸 좀 풀어줘.
젤리도 옆에다가 놔주세요.
잘 뿌려주고, 이제 젤리도 놔줄게요. 저번에 풀어주는 거 한 개 더 봤죠? 저번에는 잠수풍뎅이를 풀어줬는데 그것도 남자예요. 여자들이 좀 일찍 죽어가지고 꼭 풀어줄 때는 남자밖에 없어요.
다 부어버리세요.
이쁘게
마지막으로 한번 쓰다듬어주고 작별 인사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다 부었어요. 일단 작별 인사 해볼게요. 사슴벌레야, 나 없어도 잘 살아고 여기서 다른 사람 만나도 잘 있어. 이제부터 여자친구 없어도 혼자서 잘 살고 꼭 있어야 돼. 다른 사람들 만나면은 널 데려가거나 아니면은 보고 갈 테니까 너는 행복하게 혼자서 잘 지내. 안녕. 친구들, 전 이제 집에 갈 테니까 사슴벌레를 관찰로 꼭꼭 보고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